안녕하세요. 8월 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. 장마사지 해야죠. 자, 여러분들도 장마사지 우리 합시다. 네, 아침 일찍 저는 잠깐 화장실 다녀오긴 했어요. 그리고 아침에 잠깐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어떤 분이 요즘 운동 안 하냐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, 제가 금도를 지금 살짝 내려놨습니다. 만성대장증후군을 겪으면서 이제 운동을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뭐 운동하기 전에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다 보니까 몸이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금도처럼 뛰고 솟고 하는 아주 하드한 운동은 내 몸이 건강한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 거지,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온몸이 더 망가져요. 그래서 지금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집중적으로 장기 뚫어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걸 해야지 이제 축기를 하게 되고 기수련까지 이제 이어지는 그런 발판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아침 저녁으로 장 마사지를 통해서 내 몸 만들어주기를 하고 있고요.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좀 해서 몸의 유연성이라든가 그런 거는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제가 어쨌든 이러고 있는 것도 그러니까 누구나 다 필요한 거예요. 네, 그래야지만 장이 뚫려야지 면역력이 강화돼서 피부부터가 회복이 되고 뽀얘지고 맑아지고 혈액순환 잘 되고 감기도 안 걸리고 면역력이 강화되어서 복합적으로 건강의 기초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만 건강하면 좀 슬프잖아요. 다 함께 건강하고 다 함께 잘 살아야죠. 그래서 여러분이 제 유튜브를 보면서 이전에 금도한 거 올려놓은 거 보면서 더 많은 동영상을 기대할 수 있는데, 지금은 어쨌든 여러분 눈요기를 끝날 수도 있지만 저는 진짜 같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 몸이요. 그래서 같이 복부 마사지를 합시다. 아셨죠? 그래서 제가 몸이 더 좋아지면 운동하는 것도 올리겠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뭔가 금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금도 겐또라는 채널을 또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금도 동영상은 그쪽에다 올릴 것 같아요.
검도 후에 명상도 해야 되지만 지금 이거는 이제 명상 쪽으로 내 몸 만들고, 명상이 정신적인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몸 수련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보통 사람들은 마음만 닦기 때문에 다 온갖 병이 오는 것도 그냥 어떻게 할 줄 모르고 그냥 오는 병 그대로 받아들이잖아요. 그거는 반쪽짜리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 건강이라 하면은 몸과 마음이 같이 일치가 돼야 되고 같이 합의돼야 돼요. 근데 마음보다 몸이 먼저인 거예요. 몸이 뚫려야지 마음도 그대로 따라갑니다. 몸이 뚫려야지 화도 안 나고 내 몸이 건강해야지 행복하잖아. 가장 기본이요. 내가 아무리 마음이 평온하려고 해도 내 몸이 아프면 평온할 수 있습니까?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중에서 건강한 분도 많으시겠지만 장기가 다 뚫려서 건강한 분도 계시겠지만 저처럼 아침 일찍 장기를 이렇게 마사지 보면 딱딱한 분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부터 풀고 나서 우리가 몸 수련을 제대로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더 건강하시고 더 부자 되세요. 또 봐요.